네, 올해 고추를 한 이백오십 포기 심었습니다. 아, 김장도 좀 많이 해야 되고 해서, 어, 뭐 저도 한, 한 이 년차, 삼 년차쯤 되니까 고추 재배 실력이 어느 정도 늘어나는 것 같아요. 이 Y자, Y자가 좋은 것 같아요. 예, 요새 뭐 도구도도 나오는데 저는 뭐 아직 이거 말뚝을 사놓은 게 많이 있어서 저는 이걸로, 이걸로 사용하고 있습니다. 옆에 옥수수, 예, 고추가 지금 막 열리기 시작하고 있습니다. 지금 장마가 온다고 그래서 밑에 쪽에도 따야 될 것 같습니다. 곁순하고 이런 거 다 이렇게 따라고 있다, 이런, 이런 거 다 그거 하라고 탄저병 때문에 이걸 따야 된다 그러더라고요. 장마 때는. 예, 흙에서 많이 뛰고 하니까 이것도 시간 날 때 장마 본격 시작하기 전에 따, 다 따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옥수수. 뭐 옥수수는 뭐 먹기도 먹지만 이게 담배나방을 잡을 수 있는 식물이라 그러더라고요. 이게 그러니까 그 뭐, 뭐 천적 식물이라 그러나, 하여튼 고추밭에 담배나방이 오는 걸 옥수수에서 어떻게 와서 이렇게 뭐 잡고 한다 뭐 그렇게 이야기를 해서 옆에다 한 줄 심었습니다. 정확하게는 모르겠고 하여튼 그걸 어디 전문가들이 올리신 거 봤습니다. 아, 올해는 고추가 아직까지는 잘 되고 있습니다. 예. 어, 이백오십 포기 많이 수확했으면 좋겠습니다.